만나면 좋은 친구. MBC.
안녕하세요. 다문화 활력 프로젝트 다정다감 목서윤입니다. 한국 국적을 취득한 결혼 이주민이나 외국인 노동자들도 우리 사회의 엄연한 유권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선주민에 비해 선거 제도라든지 투표 방식은 이들에게 낯설고 또 어렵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다문화 유권자들이 퀴즈를 통해 선거를 보다 쉽고 재미있게 접할 수 있는 행사가 열려 눈길을 모았습니다. 전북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주최한 도전 선거벨이라는 행사인데요. 이 자리에 참여한 다문화 유권자들은 우리나라 선거 제도에 대해 배우는 한편 우리 사회의 당당한 주인으로서 자부심도 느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아무쪼록 이런 자리가 많이 생겨나 많은 다문화 유권자가 함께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문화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이야기, 우리 친구할까요? 이번 주에는 정읍에서 사업도 하며 아열대 작물 농사도 짓는 이민정 씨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지난해에는 베트남에 있는 자신의 친동생을 시동생에게 소개해줘서 겹사돈까지 맺게 됐다고 하는데요. 특별한 가족 이야기도 함께 만나보시죠.
농사면 농사,
란자가 돼서 수확해야 돼.
이거 묶어야 돼요. 안 묶으면 떨어져요.
살살 가면 돼요.
회장님이시죠?
요리면 요리.
된장 갖고 와, 된장.
된장찌개 안 좋아해요.
몸이 좋아요.
못하는 건 없고 남다른 카리스마 풍기는 민정 씨와 그 가족의 이야기 만나보시죠. 주인공을 만나러 찾아온 곳 정읍시 태인면입니다. 이곳에서 아열대 채소 농사를 짓는 민정 씨.
이거는 많이 컸네.
정읍에서는 규모가 꽤 큰 편이라네요.
이렇게 하나. 이거는 태국 자재예요. 대가 통통해서 연해요. 이거 그냥 볶아 먹어도 되고, 싸 먹어도 되고. 얘는 틸라예요. 이거 외국 사람들 향신료.
우리에겐 이름도 모양도 생소한데요. 민정 씨의 채소를 먹기 위해 전국에서 고객들이 찾는답니다.
저 농사 지금 10년째 정도 됐어요. 공장 댕겼고 마트도 많이 댕겼고 아기 낳고면 시간도 많이 없고 공장 댕기는 시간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농사하면서 아기도 보고.
15년 전 베트남에서 정읍으로 온 민정 씨. 오형제 중 맏아들 종모 씨 덕에 어린 나이에 큰 며느리 살림을 떠안아야 했습니다.
맏며느리다 보니까 이런 것 저런 것들을 다 신경 써야 되고 하는데 그런 것들 다 챙겨주고 하니까 대견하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
집안 살림에 농사까지 똑부러지기가 어디 쉬운 일인가요? 경험은 없지만 실행력으로 밀어붙였습니다.
삼촌!
아유, 삼주 많이 잘랐네. 배추. 잘 말랐네. 이거 박스 담아야지. 안 그러면 너무 말른 게.
민정 씨가 농사일을 코치하는 이분은 누구인가요?
여기는 시동생이에요. 넷째 시동생이에요.
용인에서 유통일을 하던 성훈 씨는 3년 전 귀농에 함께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형수님 어때요?
뭐, 이 정도는 그냥 양호해야죠. 좀 작은 것 같았는데, 내 란자가 돼서 수확해야 돼.
성훈 씨가 농사를 짓게 된 건 형수 민정 씨의 권유 때문이었습니다. 시동생의 우직함과 성실함을 민정 씨가 먼저 알아보고 함께 농사를 짓자고 제안을 했죠.
잘 가르쳐 주시죠. 예, 세심하게 예. 자주 농장에 오셔서 점검해 주시고 예, 도와주시고 합니다.
제가 좀 까시러워요. 왜냐면 제가는 사는 입장이면 상대가 좋아는 해야 돼서.
몇 년 해보면 잘 알고 알아서 잘 하겠지 뭐. <laughs>
수확한 베트남 갓배추를 트럭에 싣는데요. 일하는 사람이 많다 보니 서로 의견이 다를 때도 있습니다.
이거 내려, 그러면 이거 안 될 거야?
어? 이거 묶어야 돼요. 안 묶으면 떨어져요.
이거는 안 먹어도 돼. 이거는 후로 쓰면 살살 가면 돼요.
힘들어요.
이럴 때는 슬그머니 빠지는 게 상책.
안 돼. 밀려.
아유, 둘 다 고집이 세가지고 옆에서 내가 힘들다 힘들어.
고생하십니다. 집에 가서 밥 먹자.
함께 땀 흘린 세 사람, 점심밥도 함께 먹으러 갑니다. 민정 씨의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반기네요.
이거 간지러는데 왜 장갑 안 쓸었어요?
이게 더럽다 손이.
아, 장갑 좀 써줘.
시원시원한 성격의 민정 씨, 곧장 주방으로 들어가 점심 식사를 준비합니다.
배추도 하고 쪽파도 하고 양파도 하고 당근, 마늘. 지금 거칠이 해가 알아? 지금 그렇게 알려주는데?
아, 알겠습니다.
간도 봐야겠죠?
간 어때?
아, 맛있어요.
맛있어?
네.
된장 갖고 와, 된장. 이거는 콩으로 만드는 거야.
콩으로.
와, 겉절이에 된장찌개까지. 그런데 이분은 어째 표정이 별로네요. 보글보글 찌개 끓기 시작했는데 이번엔 간 안 보세요?
된장찌개 안 좋아해요. 아, 김치찌개 좋아해요. 맛있어요. 네, 냄새 안 좋아요.
몸이 좋아요. 네 남편이 좋아해요.
너무 좋아해요? 진짜? 어.
우리 민정 씨 얼마나 손재주가 좋은지 뚝딱뚝딱 금방 먹음직스럽게도 차려냈네요.
여기 음식 잘 해놓은 것 봐. 나타겠어, 며느리가.
언니한테 배웠어요.
아니, 내 입맛하고 지금 내가 하는 음식하고 딱 똑같아요.
남편 종모 씨도 젓가락이 바쁘게 움직입니다.
역시 우리 형수님 음식이 짱이야.
그래요, 진짜 맛있어. 간이 딱딱 맞아.
다음에 집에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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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한국에 온 지 1년도 안 된 성훈 씨의 아내에게는 아직 한국 음식이 낯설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이것도 해주세요.
민정 씨와 마찬가지로 베트남에서 온 투원 아이 씨. 사실 민정 씨와는 친자매입니다. 동생에게 시동생 성훈 씨를 소개했죠.
첫인상은 일단 이뻤고요. 처음엔 굉장히 부담스러웠죠. 예. 조심스러운 부분도 되게 있고요. 예, 그래도 형수님이 소개를 시켜주셔서 예, 맺어진 인연인데 <laughs> 예, 우리가 어려워하면 예, 형수님이 더 많이 부담감이 크겠죠.
시동생이 많이 착하더라고요. 사람도 좋고 마음도 따뜻하고 그래서 제가 동생한테 소개했죠.
제가 막 권했어요. 이렇게 동생 이제 중신하라고. 그래가지고 또 우연히 이렇게 잘 되어서 아무 뭐 어름스럼 없이 좋아요.
식사를 마치고 다시 일하러 나온 가족들, 수확한 배추를 팔러 왔나 본데요.
10kg짜리 대부 다 붙잖아요. 그냥 앞에 놓죠.
민정 씨의 손짓에 따라 움직이는 두 남자, 이곳은 민정 씨네 마트입니다.
전국 택배로 나가요. 전국으로.
채소는 기본, 가공품까지 없는 게 없는 아시아 마트. 5, 6년 전부터 운영하던 마트가 규모가 커져 이곳이 벌써 2호점입니다.
다른 데 하다가 여기 차니까 나와서 내가 지금 여기 한번 하나 더 내렸어요.
기대한 만큼 매출도 많이 나와요?
거의 2배 나가죠? 옛날보다.
손님이 많은 오후 시간이 되면 민정 씨의 동생도 나와 일을 돕습니다. 특히나 오늘은 주말을 앞두고 할 일이 더 많다네요.
Tôi có khi mà chị gái bận ấy thì tôi có ra cửa hàng để giúp đỡ chị. Còn vì hiện tại là tôi đang bầu nên là không hay ra cửa hàng được, nên là những khi nào mà chị bận hoặc là không mệt mỏi ấy, thì tôi sẽ ra giúp chị những công việc sắp xếp các loại hàng hóa.
오늘은 신제품이 들어왔는데요. 손님들에게 팔기 전 민정 씨와 가족들이 직접 맛을 봅니다.
이거 딱 먹고 물 한 병 먹으면 배불렀어요.
뭐 하나 허투루 하는 법이 없죠.
이거는 새로운 제품이니까 인당이 먹고 보고 맛있는 말이 없으면 안 팔고 맛있으면 손님들 소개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하나 먹어보는 거예요.
성실함을 무기로 가족을 위해 달려온 민정 씨, 그리고 민정 씨를 믿고 그 곁을 지키는 가족들. 앞으로 어떤 길을 열어갈지 기대되는데요.
일단 가족이 다 건강했으면 좋겠고요.
계속 이렇게 화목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애들도 있고 부모님도 있으니까 옆에 형제들도 도와주고 애들도 키우고 집도 사고. <laughs>
특별한 인연으로 맺어진 가족. 그 덕에 행복도 두 배가 됐습니다. 더욱 진한 가족애를 자랑하는 민정 씨 가족이 언제나 화목하기를 바랍니다.
해외에 사는 다문화 가족들의 영상을 통해 이들이 살아가는 이야기를 소개하는 랜선 다문화 가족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해 주실 분들 소개해드립니다. 네, 오늘 처음 나오셨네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레니 라쿠입니다. 한국에 온 지는 5년 됐습니다. 네.
네네. 태국에 계실 때는 어디에 사셨나요?
네, 나콘라치시마도예요. 나콘라치시마는 큰 산도 많이 있어서 공기도 좋아요. 그래, 골프장도 많이 있어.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면은 보통 이제 한국 사람들이 아, 태국에 어디 가면 좋아? 라고 물어볼 때 어느 곳을 추천해주고 싶으신가요?
네. 네, 어디도 좋아하는 나콘라치시마도 좋았는데요. 방콕 사람도 많이 가요. 외국 사람도 많이 가는데 다 좋아해요.
그러면 방콕이랑 그다음에 예, 오신 고향을 소개해 주신 거, 추천해 주신 거죠.
네. 네. 나콘라치시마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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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마침 오늘 함께 해주시는 그 정성현 씨도 어느 한 곳을 추천해 주실 것 같은데 먼저 인사 나눠볼게요. 성현 씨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파타야, 현재 태국 파타야에 살고 있는 만 30살 정성현이라고 합니다.
네. 네, 성현 씨는 파타야에 거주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요즘 이제 다시 관광지를 찾는 사람들이 많아진다는 소식을 접하곤 하는데 파타야의 분위기는 어떤가요?
올해 초에 비하면 진짜 엄청 많이 좋아진 건 사실입니다. 근데 아직까지 코로나 전처럼 돌아왔다고 말하기는 조금 부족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 한 7, 80% 정도 돌아왔다고 생각을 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태국 하면 한국인들이 가장 찾고 싶은 그 여행지 2위를 차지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태국 중에서도 한국인들에게 좀 덜 알려진 명소를 성현 씨가 소개해 준다고 해요. 영상 통해 함께 만나보시죠.
오늘은 파타야 관광지 중에서 잘 많이 알려지지 않은데 좋은 곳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는 블랙포레스트라는 카페의 일종입니다. 카페 일종이긴 한데 커피도 마실 수 있고 이쁜 경치도 볼 수도 있고 코끼리도 볼 수 있는 일석삼조의 카페입니다.
오, 와, 카페 규모가 굉장히 크네요.
네네.
สวยมากเลยอ่ะ
ใช่เหมือนหลุด เข้ามาอีกโลกนึงเลยอ่ะ หนูให้ยังไงหนูก็ไม่เคยให้กลัว
아.
그거 바나나인데요.
<laughs>
한 킬로는 30바트요.
아, 그래요?
네네.
오, 이 멋진 곳은 어딘가요?
여기는 시암 레전드라는 곳인데 많은 분들이 아직 잘 모르는 곳입니다. 농룩 빌리지 근처인데 많은 분들이 농룩 빌리지는 방문을 해도 이곳을 방문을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곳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와, 상당히 멋져 보이는데 아직 많이 알려지지 않은 곳인가 봐요.
네.
ที่นี่เขาก็แบบพาไปแต่ละภาคของเมืองไทยอ่ะ โอ้ที่รักอัน นี้เขาจะพูดถึงทางภาคอีสานอ่ะ ใช่
응? มีไก่ด้วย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태국 문화, 태국 지방에 관한 이런 특색들을 가르쳐주는 관광지입니다.
음. 음.
여기 크기가 크다면 크고 그렇다고 또 엄청 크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차를 타고 넉넉하게 한 30분에서 40, 50분 정도면 충분히 여유롭게 볼 수 있는 크기 정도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두 가지 여행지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뭐 너무 정해진 곳만 가지 마시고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런 다른 곳들도 한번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태국 분위기가 물씬 느껴지는 영상 잘 봤습니다. 잠깐이나마 뭐 태국에 여행을 가면 어떤 느낌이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영상이었는데요. 그 레전드 시암이라는 곳은 한마디로 말해서 태국의 여러 모습을 좀 축소해 놓은 테마파크 같은 곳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레전드 시암은 마치 태국을 축소해 놓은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할 것 같은데요. 뭐 가시면 전통 의상을 체험을 하실 수도 있고 다양한 먹거리, 볼거리, 그리고 태국의 역사 등에 대해서도
갈 수 있게 해주는 곳입니다.
네. 아, 근데 성현 씨가 아직 많은 분들이 찾지는 않는다고 하셨는데 사실 저렇게 잘 만들어진 곳이면 많이들 가지 않을까 싶긴 한데 왜 그럴까요?
글쎄, <laughs> 저도 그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듣기로는 오픈을 한 지가 한 3년 정도가 됐는데 초창기에는 완공이 된 상태에서 오픈을 한 게 아니라 공사를 하는 와중에 점차 점차 오픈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오신 분들이 많이 실망을 하셨다고 합니다.
아. 네. 그러니까 아마 코로나 시기도 겹쳤고 그리고 생긴 지도 비교적 얼마 안 돼서 관광객들의 입소문을 덜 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성현 씨, 그 레전드 시암이라는 곳 입구에 보니까 멋진 동상 두 개가 보이던데 이건 혹시 어떤 동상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쉽게 말씀드려서 전설로 내려져 오는 도깨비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아.
태국 분들은 이제 이 도깨비가 위험으로부터 지켜주는 수호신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멋진 도깨비 동상도 세워진 걸로 보이는데요. 이 레전드 시암이라는 곳이 이 태국의 다양한 곳을 보여주는 거라고 말씀하셨는데요. 태국도 그러면은 지역마다 좀 문화 차이가 있거나 그럴까요? 뭐 예를 들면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뭐 북과 남부가 굉장히 다른 문화잖아요.
네네.
네, 태국은 어떤지 좀 궁금한데 먼저 성현 씨가 말씀해 주실까요?
네. 태국은 크게 북부, 중부, 남부, 그리고 이산이라는 지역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일 큰 건 일단 언어부터가 다릅니다. 이산 지역과 중부 지역의 사람이 언어 자체가 달라서 의사소통이 불가능합니다.
아.
언어도 다르고 그리고 식생활, 뭐 생활 습관 이런 것 자체도 많이 다 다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언어가 그냥 왜 한국에서 지역별로 사투리가 있는 것만 그 정도 다른 게 아니라 더 차이가 많이 나는 걸까요?
비슷한 점도 있긴 한데 이산 언어를 모르는 사람들은 이산 사람들이 얘기하는 걸 알아들을 수가 없는 정도입니다.
그러면 대부분 1개 국어 이상으로 알고 있나요?
네, 그렇죠. 이제 뭐 부모님이 이산 사람이거나 아니면 이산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이산 언어와 태국어라고 하죠. 공용어를 두 개 다를 할 수 있는데 이산에 연관이 없는 사람들은 아예 이산 사람들이 말하는 거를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거의 한 절반 정도밖에 못 알아듣는다고 합니다.
그래요. 사실 한국에서는 뭐 비록 <laughs> 사투리가 좀 심한 분들은 있어도 서로 대화가 안 통한다는 건 느낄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흥미롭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네.
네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 주신 또 다른 곳이 있었어요. 정원식 카페를 하나 소개해 주셨는데 여기에서는 코끼리를 볼 수 있다는 점이 좀 새로웠거든요. 네, 이렇게 태국에서는 어딜 가나 코끼리를 볼 수 있는 건가요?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코끼리를 보려면 어떤 특정 지역을 가야 되는 거는 사실이고요. 근데 뭐 한국보다는 많이 <laughs> 대중화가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주로 이제 사람들이 많이 가는 관광지에서 볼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사실 요즘은 그 동물 복지에 대한 인식이 높아지다 보니까 뭐 동물 먹이주기 체험하기, 뭐 동물 타는 체험하기 이런 것들이 많이 줄어드는 추세이기는 하거든요.
네네.
네, 태국의 분위기는 어떨까요?
예전에 태국에서는 별로 그런 거에 대한 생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요새 들어서 법안도 개정되고 이런 동물 학대에 대해서 사람들이 새롭게 많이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현실은 아직까지도 동물학대 관광이 아직도 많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네, 그래도 뭐 법 개정도 이루어졌다고 하는 거 보니까 앞으로 뭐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태국에는 또 사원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많이 있어요.
네, 네, 굉장히 화려하고 또 다르게 생긴 여러 종류의 사원들을 볼 수 있다는 게 태국 여행의 장점인 것 같은데요.
네.
네.
태국 사람들은 보통 왕궁하고 사원에 대한 자부심도 남다른데 렌니 씨도 그런 부분 많이 느끼세요?
네네. 사람도 많이 가 보셨는데 그 짝 동네도 있어, 그 큰 동네도 있어요. 사원 이렇게는.
네, 보통 관광을 할 때는 그냥 밖에서 지켜보는 경우가 많긴 하겠지만 사실 이 사원에 갈 때도 혹은 주변에 갈 때도 갖춰야 할 예의와 또 올바른 복장이 있다고 하는데 이 부분을 성현 씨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반바지를 입고 출입이 안 됩니다. 그래서 남성분들은 사원이나 왕궁을 가실 때는 긴 바지를 착용을 해주셔야 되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노출이 심한 옷은 이제 들어갈 때 또 규제를 당할 수 있으니까 좀 단정한 옷차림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그 나라의 예절과 매너를 아는 것도 여행하기 전에 우리가 좀 숙지를 해야 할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짧게나마 태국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지만 뭔가 그 나라에 대해서 좀 더 깊게 알게 된 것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네, 오늘 시간 내어주신 정성현 씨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렌니 씨도 오늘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해마다 쌀 소비는 줄어드는데 생산은 오히려 늘어 수십만 톤의 쌀이 쌓이고 쌀값은 폭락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쌀 과잉을 해결하기 위한 선택한 것은 가루쌀입니다. 농촌진흥청이 3년 전 개발한 가루쌀 바로미투는 전분 구조가 밀과 비슷해 물에 불리지 않아도 쉽게 가루로 만들 수 있습니다.
쌀로 만든 빵은 밀가루 알레르기가 없고 소화가 잘 되는 데다 식감도 쫄깃해 우리 입맛에 잘 맞습니다.
지금 한가루에 비해서 전혀 뒤지지 않는 그런 식감을 가지고 있거든요. 오히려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농업기술진흥원은 가루쌀의 밀가루 대체 계획에 맞춰 생산단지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18헥타르에서 우량 종자를 생산해 2027년에는 국내 밀가루의 10%를 대체 가능한 4만 2천 헥타르까지 생산단지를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하지만 걱정도 있습니다. 개발된 가루쌀 품종은 등숙기 비가 올 경우 꽃이 피는 수발아 현상이 나타나는 데다 낟알 개수가 적어 수확량이 떨어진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가루쌀이 일반 쌀에 비해서 단수가 조금 낮습니다. 그래서 농가 소득이 살짝 떨어질 염려가 있어서요. 정부에서는 전략작물 직접 지불제를 도입을 해서.
가루쌀은 생육기간은 110일 안팎으로 150일인 일반 쌀보다 40일가량 짧은데 호남 평야의 경우 6월 15일 파종하면 9월 말 수확이 가능합니다. 다시 말해 이후 밀과 콩을 심는 이모작이 가능한데 정부는 이 같은 농가에는 추가로 직불금도 지급할 방침입니다. 가루쌀 보급이 기형적인 우리 곡물 생산 구조를 바로잡는 계기가 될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이창익입니다.
익산시가 관내 10개 초중학교에서 찾아가는 맞춤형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청소년 안전망 구축을 점검했습니다. 춘포초등학교에서는 캐리커처 수업이 진행됐고 이리 북중학교에서는 금속 공예 활동이 펼쳐졌으며 학생들은 서로를 이해하고 도와줄 수 있도록 역할극에도 참여했습니다. 시 당국은 청소년 맞춤형 서비스로 심리적, 정서적인 안정을 찾을 수 있게 특화 프로그램을 개발해 나갈 계획입니다.
청소년들이 행복하게 꿈을 펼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다양한 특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원의 사회적 기업과 마을기업 협동조합에서 생산한 농산 가공품과 제조용품을 사회적 경제 페스타 온라인 특별전을 통해 판매합니다. 남원시에 따르면 열흘간 계속되는 판매 기간에는 온라인 할인 쿠폰이 지원되고 정가 대비 40% 할인된 가격에 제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임실군이 30억 원의 행정안전부 특별교부세를 확보해 지역 현안 해결에 나섭니다. 임실군은 청소년 수련원 기능 보강 등 4개 사업 21억 원과 우남 소하천 정비 관련 재난안전 분야 사업 9억 원의 예산이 투입돼 지역 민원 해소와 인프라 구축이 추진된다고 밝혔습니다.
완주 용진읍 이장협의회가 사랑의 벼베기 행사를 7년째 이어오고 있습니다. 협의회는 지난 6월 모내기를 한 논에서 주민들과 함께 벼를 수확했으며 관내 홀몸 노인과 한부모 가정 등을 위해 연말 쌀 나눔 행사를 마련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임홍진입니다.
한국어로 글을 쓰는 게 능숙하지 않다고 해도 글을 써봄으로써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는 것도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글쓰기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오는 10월 28일 금요일 전북 여성교육문화센터에서 실시하는 전북 여성 100일장에 참가해 보시면 어떨까요? 결혼 이주 여성을 위한 특별상 시상도 따로 준비돼 있다고 하니까요. 한번 도전장을 내밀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문화 활력 프로젝트 다정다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